안녕하세요. 민트빛냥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달빛곰탱이님이 여신 후기, 이벵 후기를 올릴 건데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거 주소가 살짝 보이기 때문에 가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요. 네, 덤거에도 있어요. 제가 하다가 갑자기 잘려가지고 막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 <clears throat> 잘려서 그 순서가 막 일단 막 넣었는데 이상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일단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이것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속샷, 두께샷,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꺼내기샷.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사탕 덤으로 먹거리 하나 들어있고요. 이거는 그거 액체 믹스인데 두께샷, 두께샷, 바니쉬와 착풀 우드락 본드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쪽에 왜 붙었지? 아, 잘못 넣은 것 같네, 이쪽에다가 이걸. 원래 이렇게 하면서 것 같은데. 자, 메모지 소량이 있어요. 메모지 소량. 이거 리락쿠마 관련된 메모지인데요. <clears throat> 완전 캐릭터 귀여워요. 어쨌든 두께샷, 두께샷까지, 이거까지만 할게요. 두께샷만. 그 다음 이쑤시개 소량, 두께샷 꽤 많은데 소량이라 했네요. 완전 푸짐하고요. 이거는 미사사 토핑, 이거 하지. <clears throat> 미사사 토핑과 그 단출지 한 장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달빛곰탱이님이 수제로 만드신 토핑이에요. 똥거리라 하시는데 저한테는 그 고컬이거든요. 이거는 이 분홍 색깔은 그거 햄토핑인 것 같고요. 이거 라면사리 토핑, 롤케이크 토핑, 딸기 토핑, 오렌지 토핑, 그리고 쪽에 <clears throat> 보시면 새싹 토핑 등 있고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저번 이거 젤리 전에도 말했을 때 그거 뭔지 모르겠다 했고요. 자, 이제 덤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덤은 두께샷, 두께샷. 덤도 완전 두꺼워요. 우르르샷, 꺼내기샷, 뽀요마루 쪽갈이인데요. 쪽갈이가 아니라 이만큼 주셨어요. 제가 이거 어떻게 처음 봐가지고요. 진짜 갖고 싶었는데 처음 가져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잘리는지 한번 잘라봤어요. 근데 의외 이렇게 만지면 딱 잘랐는데 이렇게 잘리면 의외로 진짜 말캉말캉하다 해야 되나? 그래요. 어쨌든 자, 초록색 생머리. 이거는 두께샷, 두께샷. 이거는 그거 뭐지?
파슬리 표현제로 써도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는 필점, 두께샷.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진짜 꽤 많이 주신 거예요. 이거는 일본 사탕이고요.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먹거리네요. 식용 가능 바나나 딸기 젤리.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두 개 주셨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달빛곰탱이님이 여신 이벵 후기였는데요. <clears throat> 완전 푸짐하게 주셨어요. 주신 거 몽땅 여기다가 놔둬볼게요. 여기까지 이만큼이에요. 완전 푸짐하죠? 자, 그래서 달빛곰탱이님과 실친인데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교환을 자주 하거든요. 저는 꽤 조금밖에 안 주시는데 달빛곰탱이님은 완전 많이 주셔요. <clears throat> 네, 이상으로 민트빛냥이의 <clears throat> 이벵 당첨 후기였습니다. 빠이빠이. 네, 이것도 시간이 멈춰서.